쪼리 따이 아싸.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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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쪼리 따이 쪼리 따이 좋았어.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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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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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아, 쪼리 여기 또 또 있다. 쪼리 누가 죽였지? 저희 그 해키라는 경국이가 쪼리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진짜 팬이에요. 나도 보내줄게. 경국아, 널 위해서. 이건 멘트 정해야지. 뒤쪽으로 가서 풀어. 잡았다. 아이 좋았어. 자기 용석이. 오케이. 자기 봤어. 자기 자기 걷어내는 중. 어쩌다. 오케이 봤어. 다이. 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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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시 다이. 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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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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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좋았어. 애기 애기 다이. 마와 한시 끝. 오케이. 배려했다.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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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깰게. 문 깼어. 나이 좋았어. 겜새 봤어. 봤어요. 겜새 봤다. 겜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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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겜새야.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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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좋았어. 쪼리 두 번 따이 미니 따이 좋았어. 뭐 아무것도 못하노. 애들 애들 들어왔다 들어왔다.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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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 대장 봤어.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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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대장 계속 대장 아이 좋았어. 자기 자기 봤어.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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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좋았어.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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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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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집 왔다. 맛집 고스트 고스트 봤어요. 공포 겜새 봤어. 봤어요. 겜새 봤다. 겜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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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겜새야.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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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좋았어. 쪼리 두 번 따이 미니 따이 좋았어. 뭐 아무것도 못하노. 애들 애들 들어왔다 들어왔다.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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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 대장 봤어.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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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대장 계속 대장 아이 좋았어. 자기 자기 봤어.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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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좋았어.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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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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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집 왔다. 맛집 고스트 고스트 봤어요. 공포 쟤 왜 안 넘어가노? 다이. 어우, 빡태. 자, 겜새 붙었다. 겜새야, 겜새야. 자, 오케이, 이게 쭉 달려, 쭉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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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하면서 달려, 무빙하면서 달려. 일대고. 오케이. 다이. 근데 애... 어, 쪼리 보인다. 쪼리. 셋이 쪼리, 쪼리. 셋이 쪼리. 오케이. 고스트 봤어. 셋이 고스트 봤어요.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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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리. 다이. 아, 쪼리 세 번, 세 번 죽였네. <laughs> 아따, 막타. 맛있노? 아니구나. 오케이. 겜새야, 겜새야. 겜새야 보는 중. 겜새야, 겜새야, 겜새야. 겜새야. 간다. 겜새야, 형들. 겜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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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겜새야. 겜새야. 다이! 좋았어! 천삭 봤어요. 천삭, 천삭. 오케이. 일대고. 낮잠. 오케이. 그냥 애들 그냥 사라지는데? 근처만 가도? 용석이. 자, 그래. 맛집이다. 이거 서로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무나. 다이. 오케이, 겜새 일단, 겜새 일단 치는 중. 겜새 치는 중. 겜새 치는 중. 공포, 겜새 공포. 겜새야, 겜새야, 겜새, 겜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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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이! 쩔었어!
They say, oh my God, I see the way you shine. Take your hand, my dear, and place them both in mine. You know you got me.
오케이, 들어갈게요. 아홉 시.
Now I beg to see you dance just one more.
어쩌다 신화 봤어. 여사 봤어. 다이.
I like your
봤어. 여사 봤어. 여사, 여사, 여사. 대장 봤어. 대장 봤어. 대장 봤어. 딱지 봤어.
Never seen anybody do the things
봤어. 고스트 봤어. 고스트 간다. 다이.
when you're done.
오케이. 겜새야, 겜새야. 다이.
Walking by, walking by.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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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고스트 봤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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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까비. 자기 봤어. 오케이. 따이. 좋아요. 고고. 따이. 천사 봤어요. 쪼리 봤다. 쪼리 쪼리 쪼리. 아,
Take your hand, my dear, and place them both in mine.
됐고.
Now I beg to see you dance one more time.
아짬. 쪼리 봤다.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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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아싸, 좋았어. 나 셋이. 뭐야 뭐야 뭐야. 들어가. 쭉쭉쭉쭉쭉. 애들 뭐 그냥 따이. 어, 됐다. 천사 봤어. 천사. 틀세 봤다. 틀세. 오케이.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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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아, 손흥민님한테 뺏겼네. <laughs> 고고고고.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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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쪼리 쪼리 찾아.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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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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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쪼리 쪼리. 다 어디 갔어 쪼리? 나이. 쪼리가 안 보입니다. 쪼리가 쪼리가 안 보여. 겜새야 봤어. 겜새야 겜새야 공포. 겜새야 간다. 따이. 겜새야 봤어. 겜새야 겜새야. 배리어다 배리어. 아유 까비 까비 까비. 겜새야 다시 왔다. 겜새야 배리어 없어. 겜새야 배리어 없어. 배리어 없어. 따이 따이. 쪼리다 쪼리 쪼리. 아, 아 쪼리 배리어가 너무 빨라.
딱지 딱지. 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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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천사 계속. 따이. 아우 까비. 따이. 일됐고. 쪼리가 안 보여. 쪼리 쪼리 찾아보자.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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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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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안돼 안돼 안돼. 겜새 봤어? 겜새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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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겜새야 죽어라. 따이 따이 따이. 천사 따이. 큐리 큐리 도사 따이. 천사 따이. 뭐 따이 따이. 오, 또 십층 선발이하면 뭐 달라집니까? 선발이하면 달라집니까? 아이 좋았어. 쪼리 맞다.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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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쪼리 쪼리 제발. 아 보고 겜새 겜새 보고 있어요. 겜새야.
They say, I see the way you shine. Take your hand, my dear, and place them both in mine. You know you got me set while I was passing by. Now I beg to see you dance one more time.
겜새야 겜새. 아우 따이.
Every time. No, my I, I, I like your
어, 쪼리 저기 누가 누가 죽였지?
you make me, make me, make me.
쪼리 누가 죽였지?
Now I beg to see you dance one more time.
네, 큐리님이 아마 그 예전에 그 짱구 형님네 쪽 캐릭 맞을 거예요. 그쪽에 있던. 자, 큐리 갑니다. 잘 녹아요. 잘 봐요. 두두두두두 사라지고.
And when you're done, I make you do it all again.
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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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었네. 아, 쪼리 여기 또, 또 있다. 또 누워있네.